아유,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아니, 아가들 내놓고 이렇게 혼자 오면 어떡해. 아유, 저 꼭지 봐, 빨갛게. 아유, 꽃님아. 아가들은 놔두고 너 혼자 나왔어? 그렇지, 쉬기도 해야지. 아이고, 아유, 우리 꽃님이 아주 그냥 빨려갖고 정신이 없네. 저서. 음. 애기들 잘 키우지? 우리 꽃님이 잘하고 있어, 지금. 응? 한 달 반이면 저 뛴다고 그러니까 조금 더 고생해야겠다, 꽃님아. 그지? 아유, 우리 꽃님. 아유, 저기. 아유, 자, 이거 흙 묻었어. 들어가, 얼른. 응? 흙 묻었어. 아유, 아유, 이거 뭐, 온통 뭐, 살이 다 빠져갖고. 이리 와. 꽃님이 들어가, 얼른. 응? 아가들 내려놓고 그러면 어떡해. 이리 와. 이리 와. 어, 냐옹. 이리 와. 이리 와. 너 어디 가? 애기 놓고. 어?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어, 야. 여기 농약 치고 막 그래서 위험해. 꽃님아. 음. 얼른 가. 응? 이리 와. 이리 와. 꽃님아, 이리 와. 아, 착해. 이리 와. 어, 새끼한테 가. 너가 임마 홀몸이 아니니까 너가 안전하게 다 있어야 돼. 큰일 나. 애들 다 어떡할 거야. 어, 위험한 데 다니지 말고. 어? 꽃님아. 어, 착해. 뭐 이렇게 바깥에 관심이 있었어? 응? 어, 그랬어? 아, 착해. 우리 꽃님이.
이리 와. 야옹. 가자. 아, 착해. 야옹. 아이, 착해. 우리 꽃님이. 야옹. 꽃님아, 야옹. 야옹. 꽃님이 일로 와. 야옹. 이리 와. 야옹. 옳지. 꽃님이 이리 와. 야옹. 야옹. 이리 와. 밥 먹었어? 아이고, 꼬물이들 다 거기 있네. 얼른 들어가. 응. 어, 야옹.